자, 첫 번째 사연입니다. 너 대체 왜 그러니? 님께서 12월 4일 날 올려주신 사연인데요. 요거는 펜타킬 <laughs> 선생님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이건 펜타킬이 읽어야 재밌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입시왕을 영접하고 입시 세계에 눈을 뜨게 됐고 이후 팬이 된 사람입니다. 취미 겸 공부 겸 팟빵 듣고 유튜브 보며 낄낄거리는 재미로 코로나를 이겨내고 있어요. 쌤들의 조언으로 아직 아이가 중1이긴 하지만 뭐야 아직 중1이야? 고등은 탈학군하여 평범한 일반고로 가야겠다 마음먹고 있었습니다. 학원은 라이딩 학군지 활용 가능. 특목자사 열심히 준비하면 입학은 할 수 있겠으나 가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제 자식을 믿을 수 없고 타고난 똑똑이가 아니라 가면 5, 6등급 하겠지 싶거든요. 내신을 잘 잡고 수능 최저는 학군지 학원 이용하겠다는 것이 나름 최선의 전술이다 생각하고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었는데 오늘 학원 설명회 갔다가 다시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고교 블라인드 해봤자 입사관들 학제 편성만 봐도 어느 학교인지 영재, 전사, 외고, 국제, 광역자사 단번에 알 수 있고 그냥 일반고여도 2학년 때 수원, 수투, 미적, 화투, 물투 들어있는 것만 봐도 그야말로 우수한 학생들이 포진한 학교인지 알 수 있다고요. 특목 전사고는 블라인드에도 나타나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런데 광역자사고도 딱 보면 안다고 하네요. 심지어 광자사고 4, 5등급이 일반고 2등급이 못 가는 학교 간다고 하는 말에 머리가 띵. 제가 생각해둔 일반고는 2학년 때 수원 수투만 하고 3학년 때 미적기가 있어요. 블라인드가 이제 대놓고 특목 자사고 애들 뽑을 수 있게 판을 깔아주는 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 특목 자사 선생님들이 입시 노하우를 따라갈 수 없어 세특을 채우는 것도 많은 차이가 날 것이라고요. 쌤들이 그렇게 가는 것을 찬성하지 않았던 이대부고, 저 이대부고 가는 것 찬성 안 하고 그런 거 없는데요, 저는.
찬성 안 했나요, 저희가?
네, 어쨌든 강추하시더라고요.
네.
그 학교 선생님들이 입시 노하우 열장을 높이 사시더군요.
좋은 학교입니다.
정신적 지주로 여기던 입시왕에서 제가 듣고 알았던 것과는 너무나 다른 내용의 설명이었기에 듣는 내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저분이 뭘 모르네 하고 자기 체면을 걸어봤지만 집에 와서는 맞는 말 같은데? 하면서 외고 홈페이지에 들어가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선생님들의 소견은 어떠신지요? 비학군 지역 평범한 일반고보다는 역시 특목자사고가 유리할까요? 특목자사 상위권 말고 일반고 상위권과 특목자사 중하위권을 비교했을 때요. 어지럼증이 날 지경입니다. 갈대처럼 흔들리는 어머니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네, 알겠습니다. <laughs> 사연이 재밌죠? 예.
정말 많은 고민이 들어가 있고 중1 어머님들이 흔하게 할 수 있는 고민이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비슷한 고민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제 정보 획득을 위해서 여러 채널을 활용하지 않습니까?
그죠?
유튜브도 보고 저희 방송도 보시지만 또 설명회 가면 뭐 특목 영재고 학원 설명회나 뭐 이런 데 이제 중학교 학원 같은 데 이제 다니면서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듣다가 충돌이 난 거죠. 예.
저 오늘 잠깐 선언을 할 건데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정확히 알으셔야 돼요. 이제 제가 오늘 선언을 할 겁니다.
뭘 또 합니까?
어떤 선언을 할 거냐면
<laughs> 예, 잠깐만.
잠깐만, 하지 마.
왜?
<laughs>
아니 들어봐. 아니
아니, 이따 나중에 우리 회의하고 합시다.
들어봐.
아, 그래요?
괜찮아. 두 분한테 피해가 안 가는 거야.
아, 네.
제가 이제 유튜버 스트리머로서 그죠?
예, 예.
입시를 취미로 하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예, 직업이 스트리머죠.
근데 이제 예, 스트리머고 이제 입시를 취미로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다른 이제 입시를 취미로 하시거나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에 대한 내용이 잘못됐다라고 오래 많이 비판을 했었어요, 솔직히.
예. 네.
제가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 사죄를 드리고 예, 좀 작전을 바꾸려고요.
그래요? 뭔 일이냐?
사죄를 드리면 이제 그 행동을 안 하라.
예. 예, 안 할 거 이제 반대로 할 겁니다.
어떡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그냥 다른 유튜버들이나 다른 입시 전문가가 하는 말들이 맞아요.
응?
예, 그냥 그 말이 맞습니다.
<laughs> 뭔 소리야 또?
그냥 그 말이 맞고 저희 말이 그냥 아니에요.
<laughs>
예, 그냥 이렇게 알고 이제부터 들으세요. 그냥.
이쯤 되면 인지 부조화 단계를 넘어서 스스로에 대한 자아분열 단계.
왜냐하면 어차피 입시는 상대적인 거잖아요.
예.
그죠?
누군가는 떨어지고 누군가는 붙어요. 그럼 누군가는 잘못 알아야 돼요, 정보를. 예.
아.
어차피 그럴 거라면 누군가는 잘못 알아야 되니까 일단은 저희가 하는 얘기가 이제 제가 하는 얘기는 이제 다 틀린 거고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게 맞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취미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믿으시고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예.
이제부터.
지금까지는 이제 입시 <clears throat> 전문가에서 이제 스트리머로 제2의 인생을 살고 계시는 <laughs> 펜타킬 선생님의 뭐 이상한 하소연 같은 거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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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 입시 전문가 안 할 거예요, 이제. 네.
일단 상황은 현재 중학교 1학년이에요. 그리고 저희 방송 이제 들으면서 입시에 대해서 배우고 있었다 이런 얘기 감사드리고요. 입시왕 방송 듣고 그냥 이런 상황이면 일반고 진학하고 학원을 좀 학군지 좋은 데 보내서 수능 최저 준비하고 내신 짤 타고 이러면 좋을 것 같다라고 계획을 중이셨는데 학원 설명회를 갔더니 서류 블라인드 평가 시대가 되면서 특목고 자사고가 훨씬 유리해졌다. 무조건 여기 보내야 된다. 일반고 가면 별로 안 좋다. 이런 얘기를 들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혼란에 빠진 겁니다. 그래서 질문은 이런 거죠. 일단 현재 블라인드 평가가 들어오면서 평범한 일반고와 특목 자사고에 뭐가 유리하냐. 더 구체적으로는 일반고 가서 어느 정도 상위권 내지는 2등급 근처 들어오는 거랑 특목 자사고에서 중하위권으로 하는 거랑 이 둘 중에 뭐가 더 좋을까라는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 방송, 저희 방송에 대한 이제 AS죠. 어떻게 보면 왜 너네들이랑 말이 다르냐. 학원 설명에서 드린 거랑 저희 방송이 이제 충돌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머님이 또 혼란에 빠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저는 저희가 입시를 뭐 그냥 재미로 하는 사람들이라서 예, 일단 재미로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냥 이 설명에서 했던 말이 맞습니다.
저희 방송의 부작용이죠. 예. 예. 그럼 재미로 한번 얘기해 봅시다. 그냥 재미로. <laughs>
예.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그냥 뭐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걸 하겠습니다.
넘어갈까요?
그냥 어차피 누군가는 대학을 못 가야 돼요.
네, 그러면 이번 사연은 <laughs>
그래야 누군가는 대학을 잘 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네.
근데 이럴 순 없고 그냥 일단은 제가 오늘 이 사연 하면서 좀 팩트 체크 비슷하게, 팩트 체크인데 이게 뭐 팩트라고 하지 말고 그냥 뭐라고 할까, 그냥
아 근데 솔직히 이제 제 뭐 농담 빼면 이거는 팩트 체크 넘어서 이 사연의 본질은 팩트 체크가 아니라 이거예요. 우리의 특목 자사고가 아니라 일반고가 아니에요.
그게 그거죠.
예, 이게 본질이에요 결국에는. 네.
근데 어쨌든 팩트 체크라고 하지 말고 재미로 하는 팩트 체크라고 생각하고 좀 들어주기만. 그래서 요 설명회에서 나온 내용들을 제가 대충 보니까 한 6개 정도를 요약을 해주신 것 같아요. 요 6개에 대해서 저희가 그냥 재미로 아 이건 좀 좋은 맞는 말인 것 같다, 아 이건 조금 과장된 것 같다, 조금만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설명회에서 했던 첫 번째 얘기, 어머님이 전달해 주신 거는 고등학교 블라인드 해봤자 입학사정관들은 딱 학생부만 딱 보고 이 전체적인 교과 편성이나 학제 편성만 봐도 그냥 어느 학교인지 대번에 안다.
알지?
사이즈가 나온다.
압니다. 그러니까 입학 사정관이고 입시 전문가지 않습니까? 압니다.
<laughs> 예.
예.
예, 넘어갑니까?
네. <laughs> 아, 잠깐만요. 제가 이제
야, 제대로 해. 왜 그래 자꾸. 자꾸 너무 유튜브에 심취해 있어 너 지금. 표정이 지금 <laughs> 유튜버의 표정이야.
저의 그 개그를 한 단어로 정의하면 약간 사르카즘.
예.
네. 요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요걸 지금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개그 난이도를 좀 낮춰야 되나 그 생각도 요즘에 하고 있거든요. 뭐, 예.
근데 이제 본인이 농담을 얘기한 걸 너무 진담으로 받아들이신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이제 약간 사르카즘 빼고 좀 말씀드리면,
저는 사르카즘이 이게 뭐 콩글리시인 줄 알았는데 진짜 있네. Sarcasm 맞아요? 이게 sarcasm? 비꼬는 거.
그렇죠.
비꼬는 거. 그래서 아주 똑바로 해. 자꾸 장난치지 말고. 예.
일단은 뭐, 어느 학교인지 알 수 있죠. 종류는. 그러니까 이제 유형별로는 어느 정도 파악이 되죠.
네. 됩니다. 이거는 영재과학고는 뭐 그냥 이거는 뭐 입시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봐도 차이가 나니까.
예. 그리고 영재 과고를 묶으시면 안 됩니다.
예.
영재학교랑 과학고는 아예 다릅니다.
좀 다른데 어쨌든 예.
다르고 학생부도 다르고 아예 본질적으로 아예 다릅니다. 그냥.
구분은 된다.
예, 보면 알죠, 당연히.
다만 저희들이 계속 말씀드렸듯이 어느 학교인지까지는 구분하기는 좀 어렵다는 거고, 전사고도 상당히 구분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네. 네.
예, 특징적인 학교들이 딱 보자마자 캐치가 되는 부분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학제만 봐도 얘가 뭐 소위 뭐 용인 외대부고다 이게 나옵니다.
네.
사이즈가. 예, 나오는 건 맞고, 외고 국제고도 아 얘가 외고 나왔구나 국제고 나왔구나 이것도 입시 전문가가 아니어도 압니다. 예, 무슨 프랑스 중국어 시수가 막 20단위씩 들어있으니까.
네.
다만 여러 번 얘기했지만 그 안에서 구분이 어렵다.
이게 어느 외고냐. 이거는 특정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
매우 어렵다. 예.
예, 저는 말씀드리잖아요. 쉽지 않다.
네.
예.
그리고 약간의 논란의 여지인데 광역자사고도 저도 이제 그 주변의 분들한테 물어봤잖아요. 물어보니까 아, 눈치는 챈대요. 이거 광역자사고 같은데? 눈치는 채지만 어딘지는 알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광역자사고인지 모르는 자사고도 꽤 있을 거라고 전 예상이 됩니다.
예. 근데 꽤 있어요. 예.
예.
자사고는 또 이제 많잖아요.
예, 광역자사고가.
워낙 많아서 약간 특색 있는 뭔가가 없는 학교도 실제로 존재는 하기 때문에 이게 뭐 광역자사고 보자마자 이게 무슨 이대, 여기 사연에 나왔으니까 얘가 이대부고다 뭐 이게 특정이 안 됩니다.
예. 예.
예, 그런 거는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는 거. 그래서 요 블라인드 해봤자 다 안다. 이것도 약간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저희 생각이니까 그분 말이 맞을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세요.
예, 예, 그건 맞을 것 같아요. 예, 저희도 그냥 잘못 아는 거니까요, 저희는.
예. 예, 저희는 다 틀립니다. 저희 생각은.
<laughs> 자, 두 번째 또 설명해서 한 얘기인데 <laughs> 이건 더 웃긴데 저는 웃으면 안 되지.
예.
예, 일반고 평범한 일반고인데 2학년 때 수원, 수투, 미적, 화투, 물투가 들어있는 학교는 우수한 학생들이 포진한 학교다. 소위 말하는 갑반고다. 바로 눈치챈다. 그래서 이렇게 편제되어 있으면 우대해 줄 것이다. 이런 걸 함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나는 이제 못 참겠다. 이거는 하여튼 올해 최근에 제가 들은 이상한 소리 중에 탑 수준인 것 같아요.
개소리 원탑입니까?
<laughs> 그 중에 <laughs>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러니까 2학년 때 미적분 하는 학교 있죠.
예. 네. 있죠.
예.
많죠. 많죠. 전국에 엄청 많죠.
투과목 하는 학교 있긴 있어요.
예.
근데 이렇다고 이걸 일반화할 수가 없다니까요. 이건 진짜로.
예.
그러니까 일부 지역에 공부 잘하는 학교들은 이런 걸 볼 수는 있어요. 일부 지역에서 이렇게 하는 걸 내가 볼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전국에 그런 상황인가? 그건 또 절대 아니고 입학 사정관들 입장에서도 야 2학년 때 수원, 수투, 미적분이 다 있어? 야 갑방고야. 갑방고야 찾았어. 이럴 리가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일단은 일반고 중에 수원수투 미적까지 하는 학교는 많고 물투 화투 핫까지 하는 학교는 엄청 흔치는 않습니다.
예. 예, 별로 없죠. 그것까지는.
거의 없어요.
예.
제가 제 기억에 최근에 본 적이 없어요. 제가 그렇게 전국적으로 보는데도 불구하고.
네.
그러니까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아요.
있어요.
다만 뭐 이런 학교가 있겠죠.
극소수가 있죠.
찾아보면 전국에 있는 제가 학생을 다 본 건 아니겠지만 있다 하더라도 그냥 아 교육과정이 타이트한 거 보니까 학력이 괜찮을 수도 있겠구나지.
네. 갑방거구나.
이게 이제 갑방고 구나, 자 보세요. 이게 우리가 대학에서 평가를 하는데 갑방고냐 아니냐를 가지고 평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학교 평가는 이제 원칙적으로 배제입니다.
예. 아니잖아요. 그리고 갑방고라는 확신도 못 들잖아요. 갑방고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인 거지.
그렇죠.
그런 상상력으로 대입 평가를 할 수가 없다니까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봤을 땐 좀 이상한 얘기인 것 같고, 자, 심지어 광역자사고에 내신 4, 5등급이 일반고 2등급이 못 가는 학교도 간다. 뭐 정시까지 포함하면 이럴 수 있죠. 네, 정시까지 포함하면 <laughs>
이게 이제 수시 기준으로는 말이 안 되고 요즘에 이 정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는.
예, 차이가 나지 않고요. 예.
광역자사고 4, 5등급이 얼마나 수시에서 어려움을 겪는지는 뭘 이제 자사고도 워낙 많으니까 좀 차이가 날 수 있겠으나,
네. 예. 아, 당연히 휘문고 4, 5등급 정도면 일반고 2등급이 못 가는 학교 수능으로 가겠지.
정시로 가죠. <laughs> 그냥 가면은.
정시로 가지.
예. 다만 이 수시에서 광역자사고 4, 5등급이 힘듭니다. 요즘 진짜 힘들게 갑니다.
요즘 광역단위 사실 4, 5등급은 수능하지 수시도 안 씁니다. 잘 요즘에는.
예, 수시 못 씁니다.
네.
예.
네.
예. 그래서 학교 상담 가도 생각보다 엄청 낮은 대학 권하기 때문에 안 씁니다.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학원 자체가 특목 자사고 <laughs> 준비 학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모르죠. 예. 예, 그래서 뭐 근데 어차피
자, 그 다음 또 있어요. 블라인드, 서류 블라인드 평가가 이제 대놓고 <laughs> 특목 자사고를 뽑을 수 있게 판을 깔아줬다. 아, 저는 이게 진짜 제일 열받았어. 사실은 솔직히 얘기하면 이 멘트 보고 어떻게 설명해서 이런 식으로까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지가 저는 좀 충격받을 수 있는 정도인데, 대놓고 뽑는 게 아니.
근데 그건 있어요.
<laughs>
이제 저도 이제 설명에서 약간 비슷한 맥락으로 말을 해요. 뭐냐면 학종이 줄고 블라인드 평가가 이제 실시되고 학종이 줄고 교과 전형이 늘어났기 때문에 상위권 대학 입장에서의 학종은 이제 어떻게든 특정 특목 자사고가 아니라 일단은 확실한 특목 자사고 중심으로 내신 성적 위주로 선발할 가능성이 방향성이 좀 증가하는 건 사실이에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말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대놓고 뽑으려고 한 건 아니다.
네. 네.
예, 이게 예, 네.
아니, 이렇게 뽑진 않는다니까 실제 결과도. 특목 자사고 애들 그 수만이 가서 올해 얼마나 힘들었는지 한번 검색 좀 해보세요. 아이들이 얼마나 지금 피눈물 흘리고 있는지. 예.
걔네들은 그냥 공부를 못해서 그런 거고.
<laughs> 특목 자사고가 이 정도가 아니라니까 지금 무슨 블라인드가. 아, 저는 사실 아찔아찔했어요. 무슨 블라인드 평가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이 아직도 있다는 게 저는 좀 충격적이긴 한데, 예.
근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자, 답답하다.
그리고 이렇게 반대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저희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틀린 거예요.
저희가 틀린 거네요. 예.
아니에요?
<laughs> 그렇구나.
홍프로 선생님 아닙니까? 다수가 이야기하면 그게 정의고 정답 아닙니까?
그 심리학적으로도 연구가 있어요.
<laughs> 뭐 또 심리학까지가. 예.
10명의 사람이 있는데 9명을 일부러 오답을 말하는 연기자를 넣어놓고 한 명을 정상인을 넣는 거예요.
네. 아, 맞아, 맞아. 예.
처음에는 웃으면서 정상인이 이제 합리적인 대답을 합니다.
네.
근데 나머지 9명이 그 사람 이상한 취급하는 거야. 어떻게 저렇게 생각하지? 그러니까 진짜 신기하게 100%는 아니지만 한 60, 70%, 60%, 70%가 자기의 정상적인 생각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와.
그런가? 진짜 저 사람이, 왜냐면은 다들 저렇게 말하니까 무인도에 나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네. 음. 음.
여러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어? 저게 맞나? 싶기도 하고 또 마지막에는 자기 결정을 바꾸기도 합니다. 아, 내가 틀린 거구나?
음.
그냥 다른 사람과 같이 살아가는 게 <laughs> 중요한 거니까 저 사람들 생각이 맞나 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내린다는 거죠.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러면 저희가 그 가짜 정보를 퍼뜨리는 사람들인 거죠? 이 비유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다수가 그렇다 그러면 우리도 생각을 한번 점검해 봐야죠.
자, 그래서 어쨌든 블라인드가 대놓고 특목 자사고를 뽑는다는 것도 제 개인적 의견으로는 말이 안 되는 얘기 같습니다만 알아서 생각하시고, 뭐 특목 자사 선생님들의 입시 노하우 이게 있긴 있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이건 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뭐 특목 자사고 선생님들이 확실히 좋긴 하나 다만 최근에 이제 정시 환경, 정시가 확대되고 뭐 블라인드 서류 평가가 확대되고 이런 흐름 속에서 딱히 특목 자사고가 긍정적인 시그널은 제 눈에는 많지 않아 보이는데 이걸 좀 좋게 포장하는 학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일단은 이 학원이 특목자사고 <laughs> 쪽에 좀 준비하는 학원들이 있잖아요. 그런 학원일 가능성도 좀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만 대답하고 넘어갈게요. 특목자사고 중하위권과 일반고 상위권 입시에서 누가 더 유리한가?
이거는 영원한 난제인데 워낙 상황마다 다르고, 그죠?
그럴 수 있죠.
그 학생이 이제 일반고도 여러,
예. 특목 자사고인데 이제 너무 좋은 데는 아니고. 예.
그러니까 근데 이것도 일반고도 여러 일반고가 있고 여러 특목자사고가 있고 또 그 학생이, 예.
예. 아, 그렇죠. 예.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대답을 해야 입시왕이 되는 겁니다. <laughs>
우리가 예전에는 입씨름이었어요. 시름시름 앓는 <laughs> 입시계에서.
자, 그래도 특목 자사고 중하위권이냐 일반고 상위권이냐 그냥 각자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나는 여기가 좋은 것 같다. 근데 짧은 식견이지만, 네, 짧은 식견이 저희 다 짧기 때문에.
짧은 식견으로 비전문가 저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예.
저는 특목자사고 중위권.
아, 왜 그래요?
닭 머리보다 용 몸통이 낫다.
일반고가 닭입니까 그러면?
아니, 제 느낌에. 예.
알겠습니다. 비유적으로 설명해 주셨고요. 펜타킬 선생님은?
여기 써놨잖아요. 지금 고민하는 구간이 딱 있네요. 지금 이제 이대부고 4, 5등급 대 이제 일반고 2등급 이제 비교를 해놔셨거든요. 지금 구체적으로 이렇게.
네, 예,
만약에 이대부고 4, 5등급이면 그냥 4.5라고 합시다.
네, 예.
중간인. 4등급 중반에 일반고 2등급 초반이면 솔직히 저는 당연히 일반고가 선택지가 훨씬 많을 거라고 봅니다.
4등급 초중반. 예. 예.
저는. 예.
저도 게임이 안 되는데 이거는.
예, 요즘에 분위기는 선택지가 훨씬 더 많아요.
예. 예전 같으면 뭐 외고에서 뭐 4, 5등급 해도 뭐 성균관대 또 가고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어요. 일반고는 2등급 해도 뭐 안 된다 그랬는데 올해 입결이나 뭐 작년에도 그랬고 점점점 안 좋아집니다, 지금. 예. 특히 이제 중하위권 구간에서 한 2, 3등급까지는 원래 가던 대로 가는 것 같은데 중하위권 구간에서 입결이 푹푹푹 떨어지는 학교들이 눈에 띄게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이거는 굳이 이 두 가지를 비교하면 아, 특목자사고 가서 그 개고생하면서 돈도 많이 들지 얼마나 애들이 스트레스 받지 하는 일도 많으면서 심지어 수능 대비도 하기 힘든 학교들도 있는데 거기 가서 이 고생을 하느니 그 에너지를 그냥 일반고에 가서 열심히 하면 좀 더 선택지가 훨씬 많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저희가 뭐 일반고가 더 좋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뭐가 더 좋냐 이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예, 그건 아닙니다. 예.
그냥 요즘에 제가 저 고입 설명에 오면 아시겠지만 일반고에 갔을 경우에 일반고의 장점을 활용해서 대입 준비를 하시고 특목고에 가시면 특목고의 장점을 활용해서 대입 준비를 해야 되지
<clears throat> 맞습니다.
그죠? 네.
망했을 때를 상정해서 자꾸 비교를 하면 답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하는 게 중요하지 자꾸 학교의 어떤 그런 백그라운드나 학교의 그런 영향을 통해서 우리 아이를 무슨 우주선을 달의 중력을 이용해서 멀리 swing by로 보내듯이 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자체의 추진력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오.
학생들 자체가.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너 대체 왜 그러니 님께서 뭐 한번 <laughs> 아니 근데 학교에 대해서 고민이 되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고민이라고 보는데 예, 저도 일단 입결이나 이런 거 다양한 정보를 좀 더 넓게 폭넓게 여기저기 정보 채널이 많으니까요.
그 왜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그럼 아직 중1이잖아요.
얻어보시고 아직 중1이니까 조금 더 여유 있게 가져보시고 아이가 뭐 굳이 아이들이 가고 싶다고 그러면 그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요. 그때 가서 준비하셔도 늦지 않다고 보고 펜타킬 선생님 말씀대로 아이의 개인 역량, 학업 역량 요거에 좀 치중하는 게 일단은 당장은 더 좋지 않을까.
예. 네, 유집중이 좋아요. 우리 아이가 뛰어나면 어딜 가도 잘 될 겁니다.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주제 너무 길게 넘어가가지고 두 번째 주제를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